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들이 조금 생소한 전도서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도서를 읽을 때마다 우리들이 느끼는 것은 모든 것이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그런 얘기를 들으니 이 도대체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지요. 전도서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에 대해서 헛되다고 계속 얘기를 해요. 이것도 헛되다, 저것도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그럼 그 이야기를 자꾸 듣고 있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럼 헛되지 않은 건 무엇일까? 내 인생을 정말 보람있게 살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잡으려면, 붙잡으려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전도서를 바르게 이해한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전도서가 가지고 있는 깊은 속뜻입니다. 이 땅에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헛되니 헛되지 않은 영원한 것을 추구하라고. 사람이 생각하고 사람이 만들어내고 사람이 기대하고 사람이 꿈꾸는 그런 것들은 다 사라질 것이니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놀라운 은혜 아래 거하라고 전도서는 거꾸로 우리에게 모든 것이 헛되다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전도서의 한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선물이 무엇인지 배우려고 합니다. 선물은 너무 귀한 것이에요. 선물을 준 사람의 호의를 생각하면 우리는 그 선물을 받을 때 감사해야 하고 또 그 선물을 잘 활용해야 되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선물을 받은 것도 잊어먹고 내가 무슨 선물을 받았습니까? 그럴 뿐만이 아니라 선물을 사용해야 할 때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가 어디 여행을 간다고 그래요. 그러면 거기에 필요한 경비를 줄 거 아닙니까? 잘 쓰고 와라, 배 골지 말고 와. 그랬는데 돈 준 거는 까먹고 여러분의 자녀가 그 여행 내내 굶고 와서 피골이 상접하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그 선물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선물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알지 못한다면 오늘 배워야 하고 또 그 선물을 마음껏 활용해서 선물 주신 하나님 마음에 기쁨을 더하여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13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그랬어요. 사람이 먹고 마시는 것, 수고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알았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알았다. 앞에도 선물이 있다는 거지요. 저는 오늘 우리 읽은 말씀을 이제 순서를 바꾸어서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하니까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을 강조를 더 주기 위해서 맨 마지막으로 순서를 바꿨어요. 그래서 13절을 읽고 12절을 읽고 11절을 읽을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무엇이 하나님의 선물입니까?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수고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오늘 식사하고 오셨나요? 오늘 안 했다면 어제는 했겠죠? 드실 때마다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야, 맛있구나, 내가 이걸 먹어야 이 무더위도 이겨낼 수 있지, 내가 이걸 먹어야 내게 맡겨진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지 하면서 기쁘게 드시고 있습니까? 아니면 반찬 투정하면서 드시고 계십니까? 먹는 것, 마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선물이에요. 그래서 먹을 때마다 감사하고 먹을 때마다 기뻐해야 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제가 이런 아주 심각한 표정을 짓고 이제 어떤 분에게 질문을 딱 한다 그러면 그분이 갑자기 이제 긴장을 하죠. 여러분이 바로 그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제 질문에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살기 위해서 먹습니까? 아니면 먹기 위해서 삽니까? 대답 함부로 하지 마세요. 뭐라고 대답했어요? 지금 대개 살기 위해서 먹는다고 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맞는 말이지요. 그런데 정말 살기 위해서 먹는가, 먹기 위해서 사는가? 한 3일만 금식을 해보시지요. 상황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아니, 3일 동안 밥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으려니 인생에 낙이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밥 먹을 때만 되면 왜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잘 생각해 보면, 야, 먹기 위해서 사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먹는 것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니에요. 나쁜 것이 아니에요. 먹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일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쁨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막 복음을 전하실 때 복음만 전한 게 아니에요. 때때로는 기적을 일으켜서 그 많은 사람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셨어요. 또 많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식사를 했는데 하도 그렇게 사람들과 어울려서 식사를 하니까 예수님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공격했는지 아십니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다. 그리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하면서 예수님을 공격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함께 음식을 나눔으로 따뜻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주셨어요. 소외당한 사람, 상처 입은 사람, 고통 가운데 괴로워하는 사람, 함께 식사를 나누면서 그들의 원기를 회복시켜 주었을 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을 붙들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것이 천국, 하나님 나라예요. 잔치에 뭐가 빠지면 안 되죠? 잘 모르세요? 잔치에 뭐가 빠지면 잔치가 아니죠? 음식이 빠지면 잔치가 아니잖아요. 천국도 하나님 나라의 잔치도 풍성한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과 천국에 가서 우리가 뭘 먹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풍성한 음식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마음껏 마음껏 즐겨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인도네시아 팔렘방에 있는 스리위자야 신학교 졸업식에 참석했지요. 전날 그 전야에 모든 전교생을 위한 저녁 만찬을 우리 장석교회 이름으로 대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 아들, 자기 딸이 이 대학을 졸업한다는 것은 가문의 영광인 거예요. 먼 곳, 뭐 메단이라는 아주 먼 곳에서도 가족들이 그 전날 다 와서 그냥 신학교 그 조그만 기숙사에 가족들이 같이 끼어 자고 졸업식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다 식사를 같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 무려 200명이나 되는 많은 대식구가 식탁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어요. 아이, 그럴 줄 알았으면 조금 더 많이 지원해 줄 걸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는데, 그렇게 변변치 않은 음식에도 거기서 제공된 최고 좋은 게 닭튀김인데요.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요. 그거 하나만큼은. 뭐 그거 하고 뭐 야채 수프하고 뭐 야채들하고 뭐 밥하고 정말 조촐한 식단이었어요. 그런데 먹으며 감사합니다. 먹으며 기뻐합니다. 함께 은혜의 공동체로서 그 변변치 않은 음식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시간을 즐기는 그분들, 너무너무 귀하고 멋진 천국의 모습이었어요.
또 우리는 열심히 먹고 기뻐해야 될 뿐만이 아니라 수고의 땀방울을 흘려야 돼요. 일하는 즐거움, 이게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일은요, 내가 일을 함으로 돈을 버는 것은 내 가족의 생계를 부양하는 일이죠. 그리고 또 내 자아를 실현하는 중요한 방법 가운데 하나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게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 또 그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사람, 그 사람은 늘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그런데 일을 하면서도 온갖 고민을 다 하고, 일을 하면서도 얼굴을 쫙 찌푸리고 하면 그게 기쁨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제게 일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함으로 우리 가족들을 부양하고 내 삶의 의미를 다시 확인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늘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행복도가 높은 거죠. 데일 카네기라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커뮤니케이션, 리더십 분야의 전문가인데 자기가 많은 사람, 성공한 사람들 이렇게 보았더니 하나의 공통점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 사람들은 전부 자기가 하는 일에 흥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는 일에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는 일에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성공을 하더라 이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하는 일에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까? 얼마나 헌신하고 있습니까? 기쁘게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먹고 마실 때마다 감사하십시오. 먹고 마실 때마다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일을 행할 때마다 주여, 제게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기회 주심에 감사합니다. 기쁨이 충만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거예요. 따라해 보세요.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을 이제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그랬어요. 이게 다 하나님의 선물인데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 두 가지가 나오죠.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게 없다 그랬어요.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어떤 일을 하든지 기뻐하는 거구나, 그리고 선을 행하는 거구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웃음을 선사하는 직업 중에 뭐 개그맨, 그게 원래 영어에는 없는 말인데 우리나라 말이에요. 순수 국어는 아니지만 하여간 뭐 개그맨, 개그우먼 이러는데, 그렇게 웃기는 업을 하는 개그우먼 중에 김미화 씨가 있어요. 아시죠? 어떤 분인지. 근데 이분이 신앙이 참 좋아요. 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늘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는 행복합니다 하는 이 고백이 하루 종일 자신의 감정을 행복하게 통제해 준다는 거예요. 이 사람의 직업이 남을 웃기는 일이니까 어떻게 하면 사람을 웃길까, 어떻게 하면 사람에게 즐거움을 줄까, 기쁨을 줄까, 늘 그 생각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죽은 후에 무덤 비석에 새겨놓을 말까지 이미 다 정해놨다는 거예요. 자기가 딱 죽으면 무덤 비석에 뭐라고 새길까? 여러분, 뭐라고 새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웃기다 자빠졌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웃기다 자빠졌다. 자빠졌다는 건 죽었다, 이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갔다, 그런 뜻이잖아요. 근데 비석에다가도 웃기다 자빠졌다. 야, 이렇게 직업의식이 철저한 분은 제가 처음 만나는 것 같아요. 자기 일에 대한 자부심도 강하고 자기 일에 대한 이 헌신이 강하니까 이 비석에다가도 웃기다 자빠졌다, 난 이렇게 쓰겠다 이거예요. 행복하게 자신의 주어진 시간을 항상 감사하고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당해낼 재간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뜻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안다면 하나님 뜻대로 행하면 우리가 복을 받을까요? 복을 받지 않을까요? 복을 받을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제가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드릴게요. 항상 기뻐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범사에 감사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순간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그래요. 다 시한부 인생, 울다가 가는 사람이 있고 웃다가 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울다가 가시겠습니까? 웃다가 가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최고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의 삶에는 선행이 있어야 돼요. 선한 일.
착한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우리의 이웃들이 보고 감동할 수 있는 일, 이런 일들이 사실은 우리를 감동시키는 거예요. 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감정이 메말라집니다. 점점점 메말라져서 선인장처럼 바짝 마르고 가시만 나오는 거예요. 그냥 누구를 찌르기만 하고 아픔만 주는 거예요. 왜? 내 스스로가 감동이 없어졌기 때문에, 말랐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배려하고 누군가를 위해 희생을 하면 왠지 모르게 뿌듯해요. 감동이 와요. 그래서 더 그런 일을 하고 싶어 하고요. 가시 같은 사람이 와서 탁 찔러도 그게 상처가 되지 않아요. 야, 저 사람이 잘 몰라서 그래. 오히려 그 사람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실제 있었던 일인데요. 어느 나라에서 이제 어느 나라 공항에 한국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3박 4일 동안 이 나라를 여행을 하고 이제 귀국하기 위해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 안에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한 무리의 사람들은 얼굴색이 거의 다 피로에 이렇게 쌓여 있고, 한 무리의 사람들은 얼굴에 생기가 돌고 눈동자가 반짝반짝거린단 말이죠. 그 사람들은 한국에서 올 때 같은 비행기를 타고 왔어요. 3박 4일이라는 일정을 마치고 이제 또 같은 비행기로 한국으로 귀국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판이한 얼굴 표정을 보이고 있을까요? 알고 봤더니 이런 사연이 있었어요. 한 무리의 사람들은 휴가차 쉬기 위해 관광을 온 거예요. 단체 관광을 온 거예요. 그런데 단체 관광 왔는데 뭐 다 자기 마음에 맞습니까? 어떤 사람은 가이드 때문에 상처받았고, 어떤 사람은 뺀질뺀질거리는 같은 팀에 있는 어떤 사람 때문에 마음 상하고, 저 인간은 왜 저래 하고 계속 그러고 막 그런데 또 결정적으로 어디 여행을 갔다가 또 다른 단체 여행팀하고 만났는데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에 똑같은 일정 똑같은 코스에 우리보다 5만 원이 더 싸다는 거야. 저기가. 우리는 80만 원에 왔는데 저 사람들은 75만 원에 왔다는 거야. 얼굴이 그 다음부터 다 뒤집어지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 여행이 이게 무슨 정신으로 하는지 불만만 가득해가지고 모두 돌아가는데 얼굴색이 새카맣더라네요. 이게 남의 얘기일까요? 우리 얘기일까요? 네, 대답 안 해도 돼요. 대답 안 해도 돼요. 그리고 가는 거예요. 쉬러 왔다가 쉬지도 못하고 이렇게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눈동자가 빛나고 얼굴에 환한 빛을 띠고 있는 분들 보니까 어휴, 이분들은 100만 원씩 내고 왔대. 우리들보다 돈도 더 많이 내고 왔어. 그래서 뭘 했냐 그랬더니 유명한 휴양지는 한 군데도 간 데가 없어. 도대체 뭐 하다가 왔냐 했더니 선교사님 도와주기 위해서 원주민들에게 가서 밥해주고 농사해주고 밤에는 같이 예배드리고 그게 전부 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기쁨이 충만한지, 아우, 다음에 또 와야지, 다음에 또 와야지. 사람들이 막 생동감이 넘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게 우리 인간의 본성이에요. 나만을 위해 살겠다고 하면 행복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나 내가 내 이기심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위해 돕는 의미 있는 삶을 살 때 내 인생에 기쁜 거예요. 여러분이 1년 365일 중에 도대체 며칠 누군가를 위해 헌신하셨습니까? 단 하루라도 있습니까? 일주일이라도 있습니까? 그 365일이라는 그 수많은 날 중에 말입니다. 며칠이라도 그런 일을 하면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내 삶의 목적들이 다시 선명해지는 거지요. 우리들이 이렇게 열심히 이 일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셔요. 어떤 복을 주십니까? 자, 요한복음 5장 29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여기까지만. 자, 선을 행한 자는 무엇으로요? 생명의 부활로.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온다고 그랬어요. 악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말씀합니다. 우리 이렇게 선을 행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 삶에 기쁨이 충만해요. 그럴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의 부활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을 많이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 정말 귀한 선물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 영원이라는 거예요. 영원. 자, 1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선물을 주셨어요. 먹고 마시는 것, 하나님의 선물. 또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는 것, 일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또 매 순간순간 기뻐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선물. 선을 행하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 그런데 정말 소중하고 귀한 선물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인 거예요.
사람이 정말 훌륭한 사람인가 아닌가 하는 것은 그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추구하는 삶을 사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무엇을 추구하느냐, 그게 중요하죠. 한 사람이 영원을 사모한다, 이 땅에 잠시 있다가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을 사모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가치가 영원의 존재가 된다는 거죠. 그만큼 위대해진다는 거죠. 사실 영원이라는 말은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런 말을 쓸 자격도 없고 쓸 수도 사실은 없어요. 왜? 사람에게는 영원이 없기 때문에, 영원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 너무 짧아요. 70세 이른 분 벌써 많죠? 옛날에 70이면 어이구 대단히 장수하는 거였어요. 근데 요즘에는 100살도 많은 분들이 넘어가요. 뭐 70, 80, 100살, 영원한 시간에 비하면 그것도 한점에 지나지 않는 거죠. 기껏 100년을 사는 인간이 어찌 영원이라는 말을 입에 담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그저 기껏 100년을 산다 할지라도 영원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거죠. 우리에게 큰 비전, 영원한 비전을 주시며 우리의 삶을 영원으로 확장시켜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때문에 이 땅에 많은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지요. 제가 지난주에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놀라운 선교의 열매를 맺고 있는 인도네시아 팔렘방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에는 한국에서 직접 갈 수 있는 비행기가 없어서 반드시 갈아타고 가야 돼요. 그래서 뭐 쿠알라룸푸르라든지 자카르타라든지 발리라든지 이런 데를 통해서 가야 돼요. 그래서 발리를 한번 가보자. 발리를 통해서 들어가 보자. 근데 발리는 어떤 곳입니까? 굉장히 유명한 휴양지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곳이잖아요. 그리고 이 발리라는 섬 자체가 온통 힌두교로 뒤덮여 있기 때문에 서양 사람들에게는 볼거리가 너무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잡신, 미신들이 너무 많아서 심약한 사람들은 밤에 가위에 눌리는 그런 곳이기도 한 거예요. 제가 그곳에 갔다가 그곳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왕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발리에는 옛날에 7개의 왕국이 있었대요. 그 중에 가장 큰 나라가 북쪽 끝에 있는 상아라자 지역인데, 바로 거기에 빤지 띠스나라는 왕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너무나 너무나 감동하고 너무너무나 기뻐서 그 예수님 믿는 신앙을 포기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지역은 이 힌두교가 지배하고 있는 곳이니까 힌두교의 제사장들, 그곳의 모든 지도자들이 왕한테 이제 강요를 한 거죠.
왕위를 지키시든지 아니면 신앙을 갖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십시오. 참 어려운 일이잖아요. 왕위를 포기한다는 것, 그 부귀와 영화를 포기한다는 것, 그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입니까? 근데 이 왕은 왕위를 포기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재산과 땅을 자기의 백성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왕의 12 제자들이 다 크리스찬이 되었고 그 중에 세 아들이 목사가 되었습니다. 정말 이런 일은 힌두교의 문화와 예술이 뒤덮여 있는 발리에서는 너무나 특이하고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반신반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묻고 또 물었습니다. 그것이 사실입니까? 진짜입니까? 몇 번을 물어보았고 그분이 사셨던 곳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선교사님께 그곳에 좀 가자고 부탁을 했지요. 발리의 남단에서 발리의 최북단까지 가야 하는데 거기를 가려면 1300m가 넘는 산을 타고 넘어가야 돼요. 왕복 8시간의 긴 여행, 또 찻길도 좋지 않아서 거의 1차선 도로인데 이 고갯길을 넘어가야 되고 또 이 추월해서 아슬아슬하게 달려가는 피곤한 여행이었어요. 하지만 영혼을 사모해서 이 땅의 부귀와 영화를 포기한 왕의 흔적을 확인하고픈 간절한 마음 때문에 저는 선교사님께 어려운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달려서 드디어 상하라자에 도착했습니다. 왕의 손녀인 따샤 원장이 운영하는 고아원에 들렸습니다. 숨바나 서티모르에서 온 30여 명의 고아들이 반갑게 맞이해 주었어요. 그들의 찬양을 듣고 그들의 꿈을 들었습니다. 숨막히듯 전율이 흘렀습니다. 할아버지 왕의 순교자적인 신앙과 아버지 목사님의 영혼 사랑을 이어받은 따샤 원장은 자신의 재산을 다 들여 고아들을 자식처럼 돌보고 있었습니다. 작은 천국, 바로 그곳에 파라다이스가 있었습니다. 천지가 힌두교로 뒤덮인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음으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때문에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아까워하지 않고 버린 위대한 신앙인의 흔적이 저를 부끄럽게 했습니다. 저는 그곳의 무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왕의 무덤을 찾아 작은 산의 정상으로 올라갔습니다. 태평양이 내려다 보이는 산의 정상부에 왕의 조촐한 무덤이 있었습니다. 재물과 부귀를 스스로 내려놓았으니 그 정도 묘비만으로도 만족했을지 모릅니다. 영원을 사모했기에 이 땅의 영광을 내려놓은 위대한 왕, 아니 그 위대한 신앙인이 먼 길을 찾아온 이방인인 제게 묻는 듯 했습니다. 그대는 정녕 영원을 사모하는가?
그대는 아직도 세상 것에 연연해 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대는 정녕 영원을 사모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값진 선물, 그것이 무엇일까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지요. 그리고 그 영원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는 이마다 영생의 선물을 더하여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사랑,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영원으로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믿고 영생을 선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믿고 영원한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새롭게 배웠습니다. 선물을 준 사람을 기쁘게 하려면 어찌해야 합니까? 그 선물을 잊어버린 채 깊은 곳에 묻어둔 것이 아니라 그 선물을 늘 사용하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음식을 드시든 어떤 것을 마시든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열심히 기회 있을 때마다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 순간순간 기뻐하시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늘 영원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영혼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사는 것, 이 한순간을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이 한순간을 최선을 다해 헌신하고 이 한순간을 최선을 다해 즐기는 것, 그것이 영원을 사는 신앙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영원을 사모하시고 영원의 기쁨으로 살아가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